오늘은 오랜만에 부캐도 조금 들어가가지고 야시장도 까고 본캐 야시장도 까고 한국 서버 본캐도 야시장 까야 돼. 한국 서버 본캐 야시장에 정찰 팬텀이 뜨나? 정찰 팬텀이 떠야 돼. 아이온 밴달, 약탈자 밴달, 프라임 밴달? 와, 되게 잘 떴다. 나는? 정찰이 안 뜨네? 아, 뜨네! 아, 뜨네? 아, 떴네. 맞네. 고마워요, 고미호님. 우선은 뭐 떠도 상관없는 아섭 본캐부터 가자. 내가 지금 아섭 본캐에 밴달 스킨이 없는 게 내가 오리진 밴달밖에 없거든? 그래서 거의 한 3일에 한 번씩 오리진 밴달이 뜬단 말이야. 가볼게요. 슛! 아, 그러니까 이게 두 개는 뜬다 이거 아니야? 그러니까 여기서 오리진 밴달이 뜨면 되는 거잖아. 뭐 이런 거는 뭐 그냥 넘기고 이게 중요한 거니까. 아, 진짜 오리진 밴달 나오면 살게요. 언더시티 팬텀. 슛! 제발! 야, 근데 언더시티가 두 개가 뜨는 거면은 잠깐만, 근데 연관성은 있어. 오리진 밴달도 약간 미래에 대한 스킨이잖아. 언더시티 요놈도 사이버펑크 느낌 살려서 본캐로 가자. 한섭 본캐. 밴달은 가이아, 팬텀은 정찰, 칼은 뜰 게 없네. 칼은 뜰 거 없다. 슛! 야! 여기서 만약에 안 뜨면은 진짜 이거 게임이 잘못된 거라고 좀 조심스럽게 한번 말을 해봐도 좀 되겠죠? 가보자. 슛! 가리개 갈게요. 슛! 누구... 괜찮아, 3개 남아, 3개. 슛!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왜 이렇게 안 길어? 그럼 팬텀이 아니잖아, 밴달이나. 예? 에이, 보라색깔 5개 나왔는데. 이렇게 가볼까? 아니, 총이 길어야 되는데 칼이 길 필요는 없었는데. 자, 마지막은 가이아 밴달이나 정찰 팬텀 둘 중에 하나만 줘. 아, 살짝만 길어줘 제발. 예? 분홍 색깔. 아니 이게 말이 되냐고. 보라 색깔 5개인데. 와, 나 한섭 안해. 오늘부터 3달 동안 저 안 들어갈게요. 그냥 괜찮아. 마지막 희망 부캐 남았으니까 부캐는 괜찮을 거야. 가보겠습니다. 지금 제가 가장 좀 삘 꽂히는 거는 얘긴 해요. 바로 가볼게요. 할인율 17%? 야 길어! 야 길어! 약탈자인가? 약탈자다! 약탈자 어디? 기대를 하지 말아야겠다. 기대 안 하고 그냥 깔게요. 이게 끌려. 이거 3550 VP?
아씨, 아 행돌이야. 잠깐만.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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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어떻게 하나가 안 뜨냐고! 슛! 35%. 총구가 왜 보라색이지? 보라색은 안 되는데? 아 그저 발로란트 go. 발로란트 나라고. 근데 이건 진짜 너무한다. 나 발로란트에다가 본캐에다가만 1300만원을 했고 지금 부캐 한섭 본캐 다 합치면 거의 한 1700만원을 내가 현질을 했는데 진짜 이렇게 나온다고? 아이고 아이고 윤설아님, 아, 또 100개. 아 감사합니다. 그래도 분이 안 풀리는데? 잠깐만.
게임을 찾았습니다.
실명 준비 섬광탄이다.
재장전 중.
상대 네온 요루네?
모든 미사일 발사.
Right side paranoia.
목표 위치 확인 중. 둘 제압했다.
Many many. Guys, go B, go B, go B.
잡았.
스파이크가 C지점에 떨어졌습니다.
Side side.
인생은 그런 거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One more.
Nice.
다 보낸 건가?
아 테오 요놈이 개빡인데? 아 이걸로 kill 한번 먹어야겠다.
모든 미사일 발사.
Smoking stairs.
표적 위치 확인 중.
Blinding.
아니 이게 죽어? 이 거리가?
파티를 열어볼까? 가서 잡아.
찢어 발겨라.
수류탄!
He pushed that. Go see?
One side, one side, one side.
아 나 야시장에 여파가 아직도 남아있는 것 같아. Guys, take C first, take C.
Can you open door?
Last time he pushed here.
Yeah, I open door, I open door.
리어.
One more, one more B, one more B.
Then we go.
We can go C.
I ulti, ulti.
이걸로 끝이다.
Blinding side.
잘 안 보일 거야.
Here.
어디 한번 버텨보시지.
Backside.
Side side one side.
Headshot. 스파이크 운반자가
Two out, two out, two out. One more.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you're the no bro.
스파이크가 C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Oh.
오 다행이다. Vice, I'm gonna use ulti first. Their Vice gonna retake ulti. So can you counter ulti?
못.
가야 되는데 빨리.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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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표적 처치.
Oh, sure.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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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Side. Ah, sorry.
충전이
적응하거나
Important.
이걸로 끝이다. 폭발물 전개.
Two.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상대 요루는 근데 TPL 안 깔아놨었나 보다. 저 친구.
수류탄! 가서 처치해.
Open door.
폭탄 간다.
Double one, drop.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파티를 열어볼까? 아, 수비팀 승리.
아, 첫판 깔끔하게 이겼다. 가보자.
게임을 찾았습니다.
드론 배치 중. 드론이 파괴됐어. 폭발물 전개.
수류탄! 잘 가.
Nice.
드론 배치 중.
기사 갈게요. 기자.
파티를 열어볼까? 무결점 플레이.
Nice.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토네이도 걸지.
토네이도 걸지.
Nice.
GG.
팀 승리. 게임을 찾았습니다.
괜찮아요, 괜찮아요. 근데 소바이님은 ping이 103인데요? 빼가능.
뺑.
다시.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리메이크 아니에요? 근데 소바 ping 103임.
그런가? 아씨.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무결점 플레이.
어, 뭐야?
Nice.
아, 아니 롭쭈씨.
아, 죄송해요. 튕겼어요. 저 반달
아니 튕긴 게 아니라 그 헤이븐 바이스핑 뭐죠?
아, 저 믿으세요 이거. 믿음이 가장 중요한 거 몰라요?
믿음? 확인했어. 아니 내 방송에 300개 쌌으니까 나 믿을게.
근데 믿음보다 mid가 중요한 거 아세요?
이게 믿음보다는 mid가 존나 중요한데 이 map이.
근데 이거 제가 진짜 생각한 게 있거든요.
뭔데?
garage 오퍼 가면 킥이에요, 킥.
난 킥보드.
아 진짜 방금 킥.
너 드립 받아줄라다가.
아 진짜 형 방금 저 나가는데 킥봇? 킥봇이 뭐지? 하다가
아.
이게 봐.
수류탄! 스파이크 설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됐어요.
아니 형 진짜 저 peeking 나가는데 갑자기 킥봇? 킥봇?
아니 클래식한테 죽는 건 진짜 아니잖아 그거는.
아니 근데 방금 전 클래식한테 중요한 게 아니라 킥봇한테 죽은 거예요.
예, 저
지금 peek.
야?
크랙.
우마이. Garage?
Garage. 플래시. 투 플래시 플래시 엄말. Garage all garage.
정찰한다.
오케이 오케이.
오른쪽 번. 못 빠져. 푸신 푸신. 스윙 스윙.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니.
시간이 필요해.
오, 나이스.
수류탄!
아, 예? 아니 그 A.
수류탄!
에이돌링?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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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예전에 4Q 버니일 때 garage QQ 타고 나가가지고 4kill 했던 그 장면 기억나니?
예. 알죠 알죠.
보여줄게.
오케이.
저리 비켜! 열어볼까?
되는 게 하나도 없다. 하나도. 야시장도 안 나와. 존나 스트레스 받아서 뒤질 것 같은데 게임은 이겨. 야, 이게 게임을 이기면 나는 행복할 줄 알았다? 존나 슬프네.
예, 스모. 오이.
네, 나이스.
팀원들 존나게 잘한다. 오늘 하루만 버스 맛있게 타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벽 설치 완료.
아이 스윙.
재장전. 섬광탄 설치.
Guys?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뭐야? 우리
말이 안 되는데요 이게?
중앙에 떨어졌습니다. A.
아이 점프 그 하고 있는데 우리 아니야 내가
아, 오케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윈도우.
됐어요. 나이스 가봐.
공격팀 승리.
시원아 고생했다.
냉.
여기까지 할게.
오케이 오케이. 수고하셨어요.
여러분들 저 마지막으로 가기 전에 저녁 메뉴 추천 하나만 받고 가도 될까요? 아 그냥 오리고기 먹을까? 좀 그래도 살 덜 찌는 거? 나 근데 오늘은 나 부대찌개 먹을래. 부대찌개 살이 더 찐다고요? 아 그럼 뭐 먹어요? 님들 추천 좀 해주세요. 님들이 먹으라는 거 먹을게. 살 안 찌는 거 신경 쓰려면 차라리 김치찜 먹으라고? 아 그게 나아요? 낙지보쌈 괜찮다고? 현미밥에 낙지보쌈 가야겠다. 군침 돌아. Oh my god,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점수는요? 점수는 안 줘? 점수는 안 줘.
뽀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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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미.